중요한 것은 1차 선교여행이라는 겁니다. 자, 처음이라는 게 참 어렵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이제 둘째를 낳으면 진짜 잘 키울 것 같은데. 네, 저한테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정신 차리세요. 지금 첫째가 17살인데 무슨 둘째를 생각해요. 이 얘기를 했어요. 자, 이것은 그냥 우스갯소리 같지만 어떻게 보면 참 의미 있는 겁니다. 첫째는 참 힘듭니다. 네, 키우다 보면 잘 모르고 또 두 번째를 키우면 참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할 때 가끔은 내가 한 번 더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을 때가 있어요. 또는 내가 인생을 다시 한번 살아보고 싶다. 여러분, 30대, 40대의 분들에게 질문합니다. 당신들이 가장 돌아가고 싶으면 하고 싶은 일이 뭐냐? 과거로 돌아가고 싶으면 1위가 뭔지 아시죠? 공부입니다. 네, 지금 아이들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 우리가 다시금 과거로 돌아가 보면 공부를 하고 싶다가 1위입니다. 젊어서 70%가 넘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보고 싶으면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은 늘 한 번뿐임을 잊지 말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첫 번째가 어려운 겁니다. 오늘 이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는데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를 잘 몰랐어요. 두 번째 선교 여행 때는 그래도 지난번에 경험이 있는데 지금은 처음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처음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예루살렘 외에는, 유다 외에는 나가지 않았던 그들이 드디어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으로 나가는 첫 번째 사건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여러분, 오늘 만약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올해 내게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날까? 라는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목사님, 저는 한 번도 기도의 응답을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은혜 안에 거하는 소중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첫 번째 선교여행을 통해 놀라운 일을 경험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경험한 그 은혜는 무엇일까요? 자, 먼저 오늘 본문의 시작 부분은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은 안식일에 대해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 이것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흔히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에 대해서 주목하거든요. 근데 그리고 끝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꽤 오래 했습니다. 중고등부 사역을 꽤 오래 했어요. 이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마다 가장 감격스러운 때가 언제냐 하면 바로 수련회 기간입니다. 이 수련회 기간이 되면요, 감격 가운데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수련회 때 받았던 아이들의 감격이 얼마 가지를 못해요. 수련회 때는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 같은데 조금 지나고 나면 다시금 과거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수련회 기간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이들의 삶 가운데는요, 지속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부모님들의 눈으로 볼 때는 아이들의 변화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아예 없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목회자의 특권은 뭐냐면 아이들을 오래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수련회 때 은혜를 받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바로 그때 그 은혜. 여러분, 이 중고등부 시절이 왜 아이들에게 중요하고 청년부 시절이 왜 아이들에게 중요하냐면 분당에 가면 지구촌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에서 이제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과연 우리 교회 안수 집사들 또는 우리 서리 집사들 이런 집사님들이 이상이 과연 언제 회심하게 되었나, 언제 은혜를 받았나. 여러분, 70에서 80%가 다 중고등부 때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분들이 주목했던 때가 언제냐면 바로 수련회 때. 여러분, 주목했던 때가 언제냐면 바로 예배의 순간. 우리가 볼 때는 아이들이 교회에 나와서 막 즐거운 시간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이들이 예배 가운데 예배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한 아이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여러분, 예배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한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내에서 봉사 필요합니다. 교회 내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 즉 집회, 예배의 기름 부으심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아멘.
근데 오늘 성경은 왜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주목할까? 어저께 예배가 끝난 후에 지금 독일에서 교수로 있는 형제가 인사를 하러 온다고 왔어요. 근데 같이 옆에 누가 따라왔냐면 동현 형제라는 형제랑 또 우리 자매가 한 명이 따라왔는데, 여자친구가 따라왔는데 그 자매가 SBS PD로 있지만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지금 말씀을 통해서 변화를 경험하기 원해서 계속해서 지금 교회를 오고 있는 겁니다. 자, 잠깐의 교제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안식일이 뭐냐? 안식일이 뭐냐? 11조는 뭐냐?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서 참 이 11조라는 이 개념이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거든요. 자, 안식일에 대한 개념이 좀 받아들이기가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세상의 사람들은 이 11조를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이 11조다라는 것은 내 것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게 이게 어려운 겁니다. 네, 그 자매도 이제 그런 부분이 사실은 어려울 수 있죠. 아직 교회를 처음 왔던 분이니까. 자, 그때 우리가 함께 나눴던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 안식일의 의미가 무엇이냐, 11조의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특징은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이 생기죠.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
자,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10분의 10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징표로 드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10분의 9를 내가 어떻게 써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는 것이 십일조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것 중에서 10분의 1을 드린다? 이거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이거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성선설과 성악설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태어날 때 선하냐, 태어날 때부터 악하냐. 여러분, 제가 볼 때 아이들은요 너무너무 선해요. 그래도 자기 건 절대 주지 않습니다. 네, 어떤 형제가 그런 얘기하더라고요. 자기한테 아들이 하나가 있었대요. 아들이. 그래서 아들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아들이 먹는 좋아하는 이렇게 소세지 같은 게 있었대요. 그래서 그 소세지를 먹는데 가서 그랬대요. 하나만 줘 그랬더니 안 줘. 내 거야 <laughs> 이러더래요. 그래서 하나만 줘 그랬더니 안 줘. 내 거야 이러더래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냉장고에 있는 소세지 비슷한 거를 한 몇십 개를 딱 갖고 와서 막 빨아 먹었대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그러더래요. 갑자기 먹던 걸 주면서 바꿔 먹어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도 그런 거예요. 내 것을 내는 것은 이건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함부로, 교회에서 아직 하나님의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는데 뭐 헌금을 내셔야죠, 십일조를 내셔요. 이건 참 어려운 얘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부조를 내듯이 그냥 내는 것밖에 불과하거든요. 정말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예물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내 것이 아닌 주님의 것이라는 그 고백이 생기면 그다음부터 인생이 달라져요. 저희 교회에서는 아이가 태어나서 헌아식을 처음 하게 되면 통장을 처음 만들어줍니다. 지금은 통장을 개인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교회에서 이제 20만 원을 아이에게 기도하면서 주면 부모님이 그것을 꼭 통장에서 인증샷을 보내게 되어 있어요. 이번에 헌아식이 끝나고 인증샷이 이제 왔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때 그것을 주는 이유는 단순하게 명료합니다. 여러분, 재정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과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너희가 10분의 1을 드려라, 이걸로 끝날까? 아니요. 하나님은 10분의 1을 받으시는 만큼 나머지 10분의 9가 어떻게 되는 걸 보라, 나를 시험해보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그 시험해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시험을 통해 공부를 잘할 수 있듯이 여러분 우리도 그 시험의 과정을 거쳐야 될 겁니다. 자, 십일조를 드리고 나면 10분의 9를 이게 누구 거예요? 주님의 것이잖아. 그럼 그때부터 젊은이들에게도 달라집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 부모님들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이 재정을 가지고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또는 직장을 간 다음에 그 재물을 가지고 목사님 엉뚱한 데서 너무 속상해 이럴 때가 있어요. 종종 그 돈을 가지고 뭐 술을 먹는 데 쓴다든가 또는 그 돈을 가지고 나쁜 곳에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이들에게 있어서 십일조의 개념이 확실해지면 이 10분의 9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이 생기게 되면 그리고 이 10분의 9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쓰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술과 담배 이걸 어떻게 끊어야 될까? 여러분, 하나님의 것인 10분의 9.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우리가 성별해야 헌금을 드리듯이 여러분, 내게 남겨진 나의 것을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의미를 분명히 깨닫게 되면 여러분 쓰는 방법이 달라져요. 방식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안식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만약 주일날 한 시간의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다면, 그리고 그날이 주님의 것이라는 걸 고백하게 된다면, 여러분 그럼 나머지 6일도 누구 것이에요? 주님의 것이에요. 여러분, 이 안식일이라는 것이 주일날 예배만 잘하면 된다라고 가리키면 여러분 그냥 주일날 왔다 갔다 하는 삶이 되지만, 이 안식일이 주님의 것이라는 고백이 확실히 생기게 되면 나머지 6일도 주님의 것인데 주님이 내게 맡겨준 것, 그럼 나는 그 6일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고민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것이 이것입니다. 야, 주일날 예배만 잘 나오면 된다? 어떠한 상황에서 잘 나오면 된다가 아니라 여러분 어떻게 평일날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나머지 6일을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가르쳐줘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부모들의 의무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여러분 회당의 모임이 끝나, 즉 안식일이 지났어요. 예배의 시간이 지났어요. 그리고 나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장면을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행복이 가득한 교회가 주일날은 예배의 은혜가 있어서 북적북적대고 아이들 가운데도 변화가 있어 보이는데 나머지 6일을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내 뜻대로 살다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다가 주일날 다시 모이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러분 안식일의 삶, 즉 주일의 삶처럼 우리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도 주님 앞에 거룩하고 온전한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 여러분 그 사람들이 나머지 6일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게 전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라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서 그날 한 시간을 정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서 주일을 지냈다면 나머지 6일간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모습을 세상 가운데서 선포하는 것, 이게 전도라는 거죠. 그리고 그 시간들을 정해서 수요일이면 수요일, 금요일이면 금요일 전도대를 통해 또한 우리가 나가서 노방의 전도를 해야 하는 것, 그것이 전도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의 삶 가운데 나의 삶에 대해서 매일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그게 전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월요일은 너무나도 소중한 날이에요. 안식일이 끝난 후, 예배가 끝난 후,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성경은 그것을 우리 가운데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월요일부터 여러분들은 기도하는 분답게 이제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제가 교회를 비우게 됩니다. 여러분, 다음 주 권충만 전사님을 통해 우리 수련 목회자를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하나님의 그 말씀이, 예배의 기름 부으심이 주일 한 시간의 예배밖에 드릴 수 없는 분들에게도 거룩한 기름 부으심으로 임하셔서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유대인들, 즉 이방인들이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기대하고 소망했듯이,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특별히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은 다음 주일에 드려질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일이 일어나는 이곳이 어디입니까? 여기는 비시디아 안디옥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 복음을 전한 곳. 여러분, 올해는 우리가 행복이 가득한 교회에서 이 통일로 시대를 연 첫 해입니다. 여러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즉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 가는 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과 경건한 유대교에 들어오게 된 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따랐던 것처럼, 여러분 이 땅에 세워진 행복이 가득한 교회를 통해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다짐하지만 교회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또한 복음을 알지 못하고 아직 이방인들처럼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행복이 가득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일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이 새벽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할 수 있도록, 예배의 기름 부으심이 임할 수 있도록, 말씀의 능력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를 보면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유대인들은 누구예요? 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던 사람들입니다. 자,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지만 사실은 이방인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외국인들. 자, 이 사람들이 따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배의 힘이요 예배의 능력인 겁니다. 생각할 수도 없었던 놀라운 일이 지금 예배의 능력을 통해, 집회를 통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이 표현에 여러분 주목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할 때 5,000명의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 3,000명이 회심하고 돌아옵니다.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말씀을 전할 때 5,000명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저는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행복의 가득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선교와 봉사와 여러 가지 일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바로 복음의 능력, 예배의 능력, 예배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 예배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이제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이제 그들을 따르는데 바울과 바나바가 예수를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바울과 바나바를 대신해 선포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여러분, 어쩌면 바울이 이제 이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바울은 다른 곳으로 쫓겨갑니다.
근데 그들 가운데 꼭 전해주고 싶었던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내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번 한 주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내 힘으로 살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최우선순위를 삼으십시오. 저도 두고 가는 교회를 향하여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 새벽의 시간에 맞추어서 알람을 맞춰놓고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십시오.
아멘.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죠? 어느 때까지요? 항상입니다. 항상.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도 아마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문제가 발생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말하겠죠. 에이, 아닌가 보다. 이번 주는 틀렸어. 이번 주는 망한 것 같아. 요즘 젊은이들이 하는 얘기 있죠? 네. 내 생은 틀렸던가요? 네. 이번 생은 망했어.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짧은 단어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항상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 항상 그들의 삶 가운데 성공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절망도 있고 박해도 있고 시기도 있었지만 그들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했기에 그들을 통해 놀라운 일이 일어났던 것처럼 이번 한 주간도 항상 문제가 있더라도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제 주일 예배를 통해 우리는 예배의 감격 가운데 살아냈습니다. 오늘 이 새벽 말씀과 이 집회를 통해 우리는 또한 감격 가운데 살아낼 것입니다. 하나님, 여전히 이번 주도 우리 가운데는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 앞에 발생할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 향하여 선포합니다. 너희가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어라. 오늘 이 새벽 시간 축복합니다. 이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사람들 또는 흩어져서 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이번 한 주도 항상 하나님 안에 머물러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소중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거룩한 동행하심이 이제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소원하는 소중한 사람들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또한 이제 각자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저 미국을 하여 나가는 사랑하는 권사님 가운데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